역시 좋아할 줄 알았어. 그때 얘기했다 이가 백운포. 한미군 해군사령부가 여기 백운포에 있어. 그래서 오늘 또 우리 백운포에서 또 우리가 특별한 활동들을 펼쳐보려고.
또 막 세균맨이라고 이상한 거 시킬까봐 밥 먹자.
밥?
<laughs> 여기 밥 같은 거.
뭐 햄버거, 맥도날드 사왔어?
야, 한식이다 한식. 부대찌개.
부대찌개? 뭐라 하노 지금? 부대찌개가 어떻게 한식인데?
존슨빌.
이 잔슨빌 미국 소세지 아이가?
빌로.
미국 소세지.
한식.
아나 부대찌개가 의정부 부대찌개가 있고 동탄 부대찌개가 있어.
왜 그렇지?
어?
부산대 앞이라고 부대 아이가?
뭐라 하노 지금 장난하나. 부산대 앞에 아니고 미군 부대 앞에 있어서 부대찌개란 말이야. 옛날 한국 전쟁 때 사람들이 먹을 게 없어가지고 피난민들이 힘들게 살 때 미군들이 먹다 남은 잔반을 가져다가 끓여 먹어서 부대찌개란 말이야.
응. 또 시작했다 설명충. 응.
전쟁이 나면 그렇다는 거지. 그래서 내가 오늘 여기 백운포에 선배를 데려온 거라고.
와, 맛있겠다 이거. <laughs>
아니 이거 잘라서 넣어야지. 이거 다 뭔데 진짜.
아니,
아 이거 먹을 수 있나 진짜.
고품격 콩빵이야 콩빵.
뭐 쿡방? 쿡방 뭔데 쿡방?
고품격. 콩 모르나?
쿡 뭐? 쿡방 뭐? 경찰 오는데. <laughs> 여러분 실제 상황입니다. 근데 경찰차 소리가 아니고 그냥 구급차 소리 같다.
아, 그러네.
근데 이거 진짜 안 잘라서 넣을 것 같아. 계속 이렇게. 알겠다.
<laughs> 여기 담아야 돼요 이렇게.
이게 뭐가 예쁜데? 선배 얼굴 같다 지금. 부대찌개가 지금.
지금 이 얼굴질 얼평에는 얼평.
어? 얼평도 뭔데?
얼굴 평가. 와, 얼평하고 있네.
선배 얼굴 평가할 것도 없다.
여러분 외모 지상주의를 보고 계십니다.
부대찌개가 얼큰해야 되니까 일단 김치를 좀 넣어보자.
나는 사실 김치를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야. 한국 거거든. <laughs>
이 종미주의자야. 니 막 요새.
미군도. 자, 여러분 이렇게 재료가 완성되고 있습니다.
백운포 얘기나 좀 하자. 오늘 백운포 왔으니까 백운포 얘기 좀 해야지. 백운포 처음 와봤나?
오, 좋네. 여러분 여기 놀러오기 좋아요.
여기 막 저희 가면 막 낚시하는 사람들도 많고, 체육공원도 있고, 막 저기 대단지 아파트들도 있고, 막 이렇게 한데, 여기 되게 평화롭잖아.
소풍와요 소풍.
근데 여기 핵항모 들어온다고. 핵항모 아나? 핵항모.
핵항모? 이게 핵항모 홍보만 들어온다고?
못 봤나? 뉴스에 맨날 나온다. 지금 몇 년째 들어오고 있는데.
나오나?
핵항공모함, 핵잠수함 들어와가지고 한미합동 군사훈련할 때 쉬다 가고 이렇게 하잖아. 한미합동 군사훈련이 얼마나 위험한데.
그건 맞다.
선배 내 한 번 봐봐. 다 했으면.
어? 이렇게 하면 어떨 것 같아?
뭐 하는데?
어?
<laughs> 니가 뭐 한 건데?
어? 선배 북한 입장에서 생각해봐. 핵 항공모함이랑 이런 거 와가지고 다시 봐봐, 내.
어.
웅 이렇게 하면 선배 같으면 좋겠나?
이 깡패 새끼가.
어? 지금 한미 합동훈련이 깡패 같은 짓을 하고 있다고 지금. 군사분계선까지 핵무기를 실을 수 있는 비행기가 그 앞에까지 가가지고 내가 방금 보여줬던 것처럼 선배 내 봐봐. 웅 이렇게 하고 돌아온다고.
아, 좀. 응.
그러니까 하면 안 된다고. 한미 합동 군사훈련 중단해야 된다고.
니 말이. 그래, 한번 좀, 그래, 고민해볼 필요가 있는 문제인 것 같다.
응. 한미동맹 때문에 사드 들어왔잖아. 막 경찰들이 막 끌어내고 사람들.
약간 마음이 아프겠으니까 이게, 어쨌든 미국에서 쓰다 남은 거, 우리한테 떠넘기는 건데, 사실 누가 봐도 아는데, 약간 우리나라가 안 사줄 수 없는 관계잖아, 한미 관계가.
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안 사줄 수 없는 관계로 지낼 건데? 미국이 필요하니까 사드 설치하는 거 아니야. 미국이 필요하니까 이 아름다운 백운포에 이 해군기지 만들어가지고 핵항모 되고 핵 잠수함 들어와 있는 거 아니냐고. 응?
좀 근데 위험하긴 하다, 야.
전략 무기들이 들어오는 것 자체가 큰 문제인 거지. 야, 만약에 전쟁 난다고 생각해봐. 어딜 제일 먼저 쏘겠어? 전략 무기가 가장 많이 있는 곳에 가장 먼저 쏘겠지. 여긴 거지, 여기.
그 느낌이 있어요?
전혀 없다.
아니, 약간 느낌 있어.
망했네.
아니. 가열 안 먹을 수 있다.
언제 가열되는데 바람 불어서 가열도 안 되는데 지금.
니 굉장히 가열돼 있다. 니 지금 너무 가열돼 있다. 니 지금 거의 북미 관계처럼 가열되어 있다.
나는 과열. 나는 과열.
<laughs>
<laughs> 여러분, 아니 국방 아닙니다. 국방 아니고 이게 무슨 고품격 국방이고 국방은.
아니, 고품격 국방인데 무슨 소리야. 니 진짜 나중에 맛있으면 진짜 맛있기만 해봐.
아 진짜 맛있으면 같이 나눠 먹는 거지 뭐.
니 굉장히 완전 맛있다. 이게 막 지금 한미 군사 훈련을 지금 거의.
아.